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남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삼천당제약 한번 볼 건데요. 자, 여러분, 자, 저번 주에 엄청난 실수를 해버렸습니다. 저한테 투자 전략표 받기 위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 못 받으신 분들 많으시죠? 제가 번호를 잘못 입력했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문자를 단 한 통도 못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죄송스러운 마음에 원래는 이벤트로 드리려고 했던 제가 정리한 기법과 신법 책인데요. 자, 이거 저번 주에 저한테 문자 보냈는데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부 다 이번에 무료로 나눠드릴 예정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위에 번호 보이시죠? 이쪽으로 프로라고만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기법과 신법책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. 네, 이번에 번호 정확하고요. 네, 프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무료로 다 나눠드리겠습니다. 자, 다시는 이제 그런 실수 안 할 거고, 자, 그래서 빠르게 삼천당제약 한번 볼 건데요. 자, 지금 보면 저번 주 연이은 하락세, 자, 지금, 자, 오늘 또한 뭐가 보이고 있죠? 네, 강력한 매도세가 보이고 있죠. 거래량도 보시면 지금 연속적으로 매도세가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지금 어떤 걸 고민하고 있냐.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분위기인 것 같으니 여기서 차익 실현 후 빠져나가야 되나? 자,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오일선 자체는 데드크로스로 인해서 지금 십일선이 뚫렸지만 추가적인 상승폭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자, 왜 그러냐? 다들 아시다시피 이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진 않잖아요. 최소 중장기에서 어떻게 보죠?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죠. 그렇게 되면 이 오일선의 흐름 자체는 크게 지장이 없고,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? 이 이십일선 이후 이 장기 이평선 기준을 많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이 이십일, 육십일, 백이십일선 자체가 이격을 잘 유지해주면서 뭐라고 있죠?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은 이, 오, 이 단기 이평선 하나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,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장기 이평선이 결국 이걸 유지를 하려면 그만한 근거가 필요하겠죠. 자, 그래서 그 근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구월 이십이일 날 나왔던 기사죠. 삼천당제약이 아일리아 복제약을 국내에 허가를 했다. 그러면서 동유럽 여덟 개국에 판매를 이제 한다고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아일리아라는 제품 말이죠. 리네제론이 황반변성하고 당뇨병성 그리고 황반부종 등 질환에 쓸 수 있도록 개발한 의약품이에요. 자, 그런데 이 삼천당제약이 여기서 개발한 게 뭐죠? 이 황반변성이죠. 자, 이제 그거를 어디다? 여덟 개 국가에 판매 계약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거기에 대한 아직 계약금도 밝혀지지 않았고 milestone, 즉 인센티브죠. 인센티브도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 황반변성이 뭐길래 이 여덟 개 국가나 계약을 했냐?
황반변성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나이가 들면 노안이 오면서 뭐가 되죠? 점점 시력이 나빠지게 되죠. 거기에 눈 안쪽에 있는 초점을 맞춰주는 그런 주사예요. 근데 그게 복제품인데 어, 부작용도 아예 없고 그게 안정성이 입증돼가지고 식약처에서도 허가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판매가 가능해진 거고, 그게 여덟 개 국가에 지금 계약을 맺게 된 거죠. 그리고 이게 복제품이다 보니까 원래 있었던 제품보다는 당연히 가격적인 부분도 훨씬 싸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도 더 수월하게 된 거다. 자, 여러분들 슬슬 감이 잡히죠. 자, 지금 몇 월 며칠이에요? 구월 삼십일, 곧 삼 분기 실적 나옵니다. 그쵸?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다? 삼 분기 실적이 나오고 나서 주가 상승했을 때를 대비하는 게 아니에요. 삼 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에 물량 모아야 된다. 그리고 그 실적에 따라서도 추가 상승이 있겠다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? 어차피 바이오는 중장기적으로 봐야 된다, 최소. 그렇게 되면 그 실적이 나서 올라가 그 구간이 지지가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, 우리가 진짜로 봐야 되는 건 거기에 대한 인센과 계약금이 얼마에 완료가 되고 명확하게 언제부터 판매가 시작되는지 나오기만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. 그 말은 즉슨 지금은 올라갈 구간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예요. 자, 이해되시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삼천당 제약을 이제 대비를 할 때 혼자서 대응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아무리 올라간다는 걸 안다고 한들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우리가 타점을 잘못 잡으면 뭐가 된다? 손실이 나고, 내려간다고 한들 타점만 잘 잡으면 우리는 뭘 할 수 있다? 수익을 낼 수 있다. 자, 그걸 알려면 우리가 뭘 알아야 되죠? 정확한 재료의 의미와 정확한 어떤 재료가 있는지, 그리고 타점을 알아야겠죠. 그래서 제가 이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삼천당제약에 대한 투자 전략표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정확하게 잡아놨고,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을 확인하시고 대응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이 레포트 파일만 드린 것도 아니고 이번에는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 잡고 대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레포트 파일하고 실시간으로 타점 받고 싶다 하신 분들, 자, 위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? 이쪽으로 삼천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제 구독자님들로 판단을 해가지고 저장 후에 어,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맛보게 해드릴게요. 뭐 제가 뭐 대가성 이런 거 바라는 거 하나도 없고요. 그냥 제 채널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런데 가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뭐 해준다 해준다 하면 간혹 몇몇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. 너 그렇게 잘하면, 너 그렇게 잘하면 혼자서 해먹지 왜 우리한테 퍼주냐고. 자, 저도 주식으로 빚만 몇 억씩 있었어요. 진짜 한강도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는데, 자, 그럴 때 제 옆에서 저를 도와주고 알려주신 분들이 단 한 명도 없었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전 그때가 너무나도 힘들었고 그 기억이 아직도 생각나요. 그래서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저랑 똑같은 상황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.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주식은 혼자서 하면 정말로 외롭고 힘들다고. 누군가 알려줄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나아갈 동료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되어드릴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 사지 말고 우리 같이 이 삼선, 자, 우리 같이 이 삼천당제약 같이 대비하면서 우리 수익 내보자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자, 영상 끄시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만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. 자, 최근 에스엠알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자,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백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. 자, 그런데 이 이십일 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에이아이도 있죠. 이 에이아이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. 자, 지금 에이아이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. 자, 결국 에이아이는 어떤 걸 많이 먹죠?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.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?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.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. 자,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. 자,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. 자, 근데 에이아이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? 이십사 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? 에스엠알이죠. 하지만 이 에스엠알 그리고 에이아이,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. 자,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. 자, 결국 원전과 에이아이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? 열처리 기술이에요. 열처리 기술. 냉각수라는 거예요. 자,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에이아이 관련주예요. 근데 이 에이아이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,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. 자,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, 이 에이아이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, 자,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, 차세대 에스엠알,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. 자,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. 그리고 대기업인 엘지전자에서도 이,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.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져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. 자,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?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에이아이나 이 에스엠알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삼백 퍼센트 이 삼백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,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자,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팔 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. 자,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. 이때 에스엠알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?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. 저는 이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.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, 자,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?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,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니까 우리 남들 수익 몇십 퍼센트 낼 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도 움직이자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고. 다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 그럼 감사합니다.